나는 잘 될지 안 될지를 판가름하는 시그널 중 하나를 밥을 잘 사는지 여부라고 생각한다. Giver, 퍼주는 사람, taker, 받기만 하는 사람, matcher, 딱 받은 만큼 돌려주는 사람. 이들 중 어떤 사람이 제일 부자가 될까? 피라미드를 보면 가장 가난한 사람이 giver이다. 그런데 가장 부자인 사람도 giver이다. 수십억 원대 자산가인 부자들도 택시비 아까워 지하철, 버스 타고 다니며 생활하는 사람들 많다. 하지만 이런 검소한 부자들도 밥값이나 술값으로 수십만 원 내는 건 아까워하지 않는다. 밥을 사는 행위는 단기적 손해와 장기적 이득을 맞바꿀 만한 판단력이 있는지 보여주기 때문이다. matcher나 taker에게 퍼주는 바보 같은 giver와 다르다. 역행자라면 단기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한다. 밥을 사는 것조차 못하는 사람이 이런 판단을 잘하기 어렵다. 당연히 성공 확률도 매우 낮다. 밥값 2, 3만 원 아끼자고 인심을 잃는 사람이 앞으로 무수한 인생의 판단을 잘해낼 가능성은 제로다. 잘 되는 사람은 절대 아끼지 않는다. 어떻게든 사람을 도우려 하고 모든 것을 퍼주려고 하는 기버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 당신도 giver가 되는 것에 대해 고민해 보아라. 인생이라는 긴긴 게임에서 이보다 더 좋은 투자가 없다. 인색한 사람은 정성이 없는 거지 돈이 없는 게 아니다. 다만 피라미드 맨 아래 칸에 바보 같은 giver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라. 공감 능력이 떨어지거나 자기 합리화가 심하거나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등 비윤리적 행동을 하는 matcher나 taker를 잘 구별해서 피해야 한다. 지난 1년간 자신이 어떤 giver 행동을 했는지 기억해보자. 최근에 본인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에게 SNS로 작은 선물을 하거나 상대가 어려워 보이는 점이 있다면 고민을 들어주는 기버의 행동을 지금 당장 실천해보자. 일을 받으면 일을 주는 giver가 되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좋은 기회를 잡는 인생을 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